자, 먼저 최연소상, 최고 어르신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장태윤 대외협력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서 시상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름 부르겠습니다. 최연소상 세종다원어린이집 4세 강예린 선수 어디 계십니까? 아, 뒤에 있었구나. 아까 봤죠? 1등한 친구예요. 자, 두 번째 최고 어르신상 대전광역시 스포츠스태킹협회 73세 문영호 선수 어디 계십니까?
하나, 둘, 셋, 김치.
자, 계속해서 컬링 스태킹 시상이 있겠습니다. 자, 컬링 스태킹 시상은 이종영 서구협회 회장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자, 컬링 스태킹 1위 선수 어디 계십니까? 아까 이름이 홍주환이었죠? 맞네. 홍주환 선수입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자, 다음은 클럽 대항전 시상이 있겠습니다. 자, 시상은 김홍찬 대덕구 협회 회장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자, 클럽 대항전 1위, 2위, 3위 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도안초등학교, 자, 공동 3위입니다.
자, 여기 앞에 보세요.
자, 기념 촬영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축하합니다.
만년들 다운스태킹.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대전 스포츠스태킹 협회입니다. 1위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합니다. 들어가세요.
자, 1위 치타클럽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합니다. 들어가세요.
자, 이제 더블 경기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경기. 자, 더블 경기 10세 이하 3위부터 발표합니다. 3위 우성준 박시연 축하합니다. 12초를 기록했네요. 12초 하나 둘 하나. 2위 발표합니다. 2위 박시은 조예진 10초 994를 기록했네요. 자, 1위 발표합니다. 자, 이제 호명하는 선수들은 이쪽으로 모두 다 와달라고 합니다. 이쪽으로 좀 이동 부탁드리고요. 1위 신민서 박찬 축하합니다. 10초 091.
3위라, 아, 근데 다, 아니, 이거 따로따로 시상이라서.
자, 3위 축하드리고요.
자, 뒤로 돌아서.
네. 아, 제가 1, 2, 3 다 나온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네, 축하합니다. 내려가세요.
네, 더블 경기 입상자들이었고요. 11세에서 49세 더블 경기 3위 발표합니다. 3위 염서율 조용주 10초 999를 기록했고요. 2위 원수영 박성현 9초 5를 기록했습니다. 자, 더블 경기 11세에서 49세 1위 이민서 이윤서 축하합니다. 자, 화끈하게 웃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축하의 자리니까 활짝 웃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50세 이상입니다. 3위 박현식 노은숙 축하합니다. 19초를 기록했고요. 2위 황인진 김혜경 18초를 기록했고요. 1위 최정화 황순영 축하합니다. 15초를 기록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더블은 두 사람이 한 사람처럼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고난이도입니다. 그래서 입상하신 분들은 우리가 축하를 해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해보세요. 하나, 둘, 셋.
아, 역시 미스코리아처럼 탁 사진을 찍으시네요.
네.
자, 한 번만 더 시상 부탁드리겠습니다. 회장님. 자, 스승과 제자 1위 발표합니다. 10초 39를 기록한 김태영, 박영선. 우리 또 달인님께서 직접 이렇게 1위의 박영선 친구.
하나, 둘, 셋. 네, 네.
축하합니다. 네, 시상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부모 자녀 10세 이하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박현식 유성구 협회장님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세 이하 3위 변지혜 조예진 축하합니다. 2위 변경희 박시은 축하하고요. 1위 박종상 박시연 축하합니다. 박종상 박시연 이동합니다. 자, 단상으로 먼저 올라가 주시고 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자랑스러운 제자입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기념 촬영 한번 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시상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모 자녀 11세 이상입니다. 2위 박수현 백이유 15초를 기록했고요. 1위 구성미 이은미 12초를 기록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컵 좀 가져다 주시고 축하합니다. 자, 이제 앞에 봐주시고 기념 촬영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기다렸던 개인 경기 연령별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손태주 자문위원님께서 직접 시상을 해 주시겠습니다. 자, 연령별 5세 이하 여자 부문 1위 강예린 무적의 선수. 이걸 잘 못했는데 뒤에 좀 몸이 풀려가지고 뒤에서 굉장히 잘해서 기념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위원님도 자리 같이 해주시겠습니다. 눈높이에 또 맞춰주는 우리 위원님입니다. 예린이 축하해요. 아, 우리 또 선녀를 보듯 흐뭇해하고 계신 위원님 고맙습니다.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수상 좀 부탁드릴게요. 시상 좀. 자, 두 번째 6세입니다. 6세 2위 조서진, 1위 김지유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1위 축하합니다. 큰 박수 주세요. 6세 친구들입니다. 6세 친구들. 자랑스러운 6세 친구들.
여기 보세요.
자, 기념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한 번만 더 시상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7, 8세입니다. 7, 8세. 3위 남자부 3위 최선재, 2위 김건아, 1위 박찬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자문위원님께서 2위 단상에 올라가서 같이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여기를 보세요.
네, 앞을 봐주시고.
하나, 둘, 셋. 네.
네, 친구들 축하하는 자리예요. 마음껏 웃어주세요. 자, 우리 시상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두 번째 시상은 이명수 자문위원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자부 7, 8세 여자부입니다. 3위 윤채희, 2위 조예진, 1위 박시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나는 단상에 언제 서보나. 그저 친구들이 부럽네요. 자, 우리 엄마 아빠들도 이번 기회에 stacking 자녀분들과 함께 더블 경기 이런 거 괜찮으니까 한번 입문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1위 정말 무서운 신인입니다. 자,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같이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문위원님께서 선수 같아 보이는 건 또 굉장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9, 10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9세, 10세 남자부 3위 고연우, 2위 김지성, 1위 박지호. 아, 우리 친구들은 활짝 이 웃음 좋습니다. 네, 축하드려요. 네, 같이 올라오세요. 1위 자리로 다 올라와서.
하나, 둘, 셋. 네.
네, 계속해서 여자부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부 3위 박시영, 2위 김서영, 1위 김아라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도전은 아름다운 겁니다. 자, 도전의 결과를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1위석으로 모두 올라가 주시고.
하나, 둘, 셋. 네.
네, 고맙습니다. 자, 한 번 더 시상 부탁드릴게요. 11, 12세로 넘어갑니다. 남자부 3위 이수창, 2위 유승환, 1위 우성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앞에 봐주시고 카메라 봐주시고.
네, 됐습니다. 내려오세요.
아, 우리 심판분들이 굉장히 손자 손녀를 보듯 응원을 해주고 있네요. 고맙습니다. 시상해 주셔서. 아, 참 여자부도 있네요. 여자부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자부까지. 자, 3위 발표합니다. 이효주, 2위 윤예인, 1위 박영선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네, 감사드리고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은 13세에서 18세 시상은 오태균 정원위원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13세에서 18세 남자부 3위 염서율, 2위 박성현, 1위 조용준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3위 염서율, 2위 박성현, 1위 조용준.
하나, 둘, 셋.
아우, 1위 단상이 꽉 차네요.
네, 됐습니다.
아까는 굉장히 여유가 있었는데. 자, 계속해서 여자부 발표합니다. 3위 이은비, 2위 오하나, 1위 이윤서 축하합니다. 자, 3위 이은빈, 2위 오하나, 1위 이윤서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합니다.
자, 계속해서 30세에서 39세 남자부 1위 발표합니다. 1위 박지화 축하합니다. 1위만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엄마 아빠 보셨죠? 경쟁자가 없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 참여하시면 이렇게 시상할 수 있습니다. 용기를 가지세요. 자, 계속해서 39세 여자부 발표합니다. 3위 박수현, 2위 변지혜, 1위 노은숙 축하합니다. 요청사항이 있습니다. 마스크를 벗어서 기념 촬영하면 어떨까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또 우리 자, 3위 박수현, 2위 변지혜, 1위 노은숙, 예린의 엄마이기도 합니다. 우리 엄마는 오늘 웃음꽃이 활짝 폈어요.
하나, 둘, 셋.
이제 남편만 stacking에 입문하면 됩니다. 가족 더블 경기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40세, 49세 시상하겠습니다. 남자부 3위 황정민, 2위 박종상, 1위 최성일 축하합니다.
어? 몇 등이야? 1등. 1등이라고? 와.
축하합니다. 3위 황정민 인천 스포츠스태킹협회, 2위 박종상 대전 스포츠스태킹협회, 1위 최성일 공주 스포츠스태킹협회입니다. 그리고 자, 세 분 앞으로 봐주시고 카메라 봐주시고
네, 됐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40세, 49세 3위 여자부 발표합니다. 3위 김수진, 2위 강민정, 1위 구선미 축하합니다. 2위와 3위는 1초 차이나 1초. 3위 김수진 대전 스포츠스태킹협회, 2위 강민정 세종 스포츠스태킹협회, 1위 구선미 만년뜰 다운 스태킹입니다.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자, 계속해서 시상 부탁드리겠습니다. 50세에서 59세 남자부 2위 이상민, 1위 김태영 축하합니다. 자, 50대 경쟁자가 얼마 없습니다. 참가하시면 시상할 수 있어요. 수상할 수 있어요. 자, 이상민 인천 스포츠 스태킹협회 컵쌓기의 달인 1위 김태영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자, 계속해서 50세 59세 여자부 3위 구정미, 2위 이현주, 1위 황순영 축하합니다.
네, 시상자에서 수상자로 또 역할이 바뀌었네요. 자, 3위 만년틀다운 스태킹 구정미, 2위 세종스포츠스태킹협회 이현주, 1위 중구스포츠스태킹협회 황순영 축하합니다. 1위 시상대로 올라가 주시고 카메라 봐주시고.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시상 부탁드리겠습니다. 60세에서 69세 여자부 3위 박현심, 2위 김혜경, 1위 최정화 축하합니다. 60세에서 69세 남자는 경쟁자가 없습니다. 참여하시면 무조건 수상할 수 있습니다. 자, 1위 시상대로 올라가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자, 이제 마지막 시상입니다. 70세 이상 1위 문영호 축하합니다. 시상대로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마지막 개인 경기 전체 종합 순위가 남아있습니다. 자, 시상은 박창규 부회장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자, 개인 경기 전체 종합 남자부 3위 발표합니다. 영광스러운 개인 경기 전체 종합 순위예요. 3위 최주원, 2위 곽준근, 1위 원수영 축하합니다. 3위를 기록한 우리 최주원 친구 축하드리고요. 2위 곽준근 친구입니다. 2위 역시 축하드립니다. 이제 영광의 1위, 멀리서 왔네요. 서산에서 왔네요, 친구. 원수영! 멀리서 온 만큼 많은 축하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3위를 기록한 우리 최주원 친구, 그렇게 촬영해도 되겠어요? 머리 스타일 괜찮아요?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자, 이제 여자부 개인경기 전체 종합 3위 신민서, 2위 김하유, 1위 이민서 축하합니다.
자, 3위 신민서 축하합니다. 2위 김하윤 축하합니다. 1위 이민서 축하합니다. 영광의 수상자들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갈고 닦아서 기록을 단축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올라가세요. 1, 2위로 올라가세요. 자, 하나, 둘, 셋. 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우리 회장님께서 시간이 많이 소요됐으니까 인사 말씀은 좀 없이 바로 기념 촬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들 모두 이 앞으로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축하합니다. 자, 이상으로 제4회.